일단 호불호를 떠나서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를 사랑해주시고 뜨거운 반응 보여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그 자리에서 KBS 클래식 FM 진행자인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신 노래의 날개 위 애청자 여러분께 정말 고맙다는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사명감, 책임감 이런 것 때문에 좀 많이 부담스러워할 때 힘이 돼주신 이영걸 선배님, 손석희 선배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지금도 제 곁에서 같은 곳을 바라보고 일하고 있는 제 동기 홍소연 아나운서에게 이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도 저희 부모님께 상 받는다는 말씀 못 드리고 왔거든요. 죄송하고 항상 사랑하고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2.5단계 끝나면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수상하신 정세진 아나운서는 저널리즘 토크쇼 제2 그리고 시사기획창 특집 다큐톡에서 뛰어난 진행으로 시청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었죠.
네, 저희 아나운서 후배들에게는 라디오부터 뉴스까지 정말 여러 분야에서 능력을 보여주고 계시는 능력자 선배님으로 귀감이 되고 있는데요.
네.
선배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아 참 아나운서상은 욕심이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요.
욕심 내시나요?
아무튼간 최선을 다해서, 네, 최선을 다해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아나운서상은 꼭 받아보고 싶습니다.
네네.
뭐 욕심 나시죠?
네, 한번 외쳐볼까요? 같이?
파이팅 한번 해주실까요? 파이팅!
화이팅!
네.
자, 네, 과연 다음에 아나운서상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
저 자리에 서는 그날까지.
자, 그럼 계속해서 올 한 해 시청자 여러분들께 건강한 웃음을 선사하신 예능인께 드리는 예능인상 만나봐야죠.
네, 발표는 전 국가대표 리듬체조 선수 손연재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연재입니다. 네, 저는 요즘 체조 꿈나무들을 위한 아카데미도 열고 또 국제 주니어 리듬체조 대회도 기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리듬체조를 조금 더 대중화시키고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또 가까이 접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기획한 현장에서 리듬체조를 하시면서 또 기뻐하시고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누군가에게 또 기쁨을 주고 웃음을 주는 일이 얼마나 멋진 일인지 또 다시금 느끼고 있습니다. 네, 평소에 저도 집에서 쉴 때는 예능 프로그램들을 보면서 힐링을 하곤 하는데요. 그럼 어떤 분이 선정되었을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47회 한국방송대상 예능인상. 네, 저도 정말 팬인데요. 네, 펭수 축하드립니다.
제47회 한국방송대상 예능인상 펭수!
제주의 능할등 사람인 예능인 여러분, 이 사람이 받는 예능인상을 펭귄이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펭귄도 예능인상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있어! 이렇게 불가능할 것 같았던 일을 가능하게 해준 제 자신과 그리고 팬클럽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도 가능한 거면 여러분들도 가능합니다. 용기를 내어 도전해봐요. 여러분들이라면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웃음이 줄어들고 있는 요즘 저의 재주로 능히 웃음을 줄 수 있는 펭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밤이네요. 감사합니다.